한편 예, 류상태 목사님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다원주의자다, 이런 말씀을 서슴없이 하셨거든요.
네. 네. 예. 그렇지요.
예, 그러면요, 오늘 주제를 약간 바꿔서요.
네. 네.
아, 현재 우리 한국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뭐라 그럴까요? 타종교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배타주의, 뭐 포용주의, 다원주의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뭐 너무 또 길게 설명하지 마시고 요 세 가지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또 어디 나가서 뭐 이것은 저것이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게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치는 식으로 간단하게 요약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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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네. 네. 네네.
세 종, 세 가지.
네네네. 아, 그 타종, 타종교와의 관계에서 기독교의 위치를 말할 때, 또 특성을 말할 때 보통 세 가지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배타주의, 포용주의, 다원주의. 뭐 포용주의라고도 하고 포괄주의라고도 하고. 뭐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배타주의 하면은 다 배타하는 거죠. 예. 예, 나만, 예, 우리 종교만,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어. 너희들은 아니야. 절대로 구원 못 받아. 이 배타주의죠. 예. 윤리적으로는 인정할 수 있어요. 배타주의 교회도, 예, 속, 속된 말로, 예, 보수꼴통도 윤리적으로, 아, 불교 훌륭해. 그러나 구원에 관해서는 아니야. 구원 못 받아. 네, 부처님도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구원받지 못 받아. 장경동 목사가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장경동이가 경동교 만들면 안 되듯이 부처도 불교 만들면 안 되는 것이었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아멘 하고 그러는데, 네, 어쨌든 뭐 좋습니다. 그게 배타주의입니다. 한마디로. 오직 기독교, 이걸로 끝장내는 게 배타주의예요. 쉽게 말해서. 포용주의는 뭡니까? 포용하자. 다. 아, 불교 믿어도 구원받을 수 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막 박수치고 그러죠. 예. 아, 이거 그 생각이 나네. 그 이탈남 인터뷰하던 생각이 나는데, 저도 똑같이 그런 짓 많이 했습니다. 박수 많이, 포용주의가 제일 박수, 박수 많이 받아요. 너그럽거든요. 아, 나 부처님 존경합니다. 불자들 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천국에서 만날 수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박수치죠. 그거 갖고는 손해볼 게 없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이, 예, 청중들이 손해볼 거 없어요. 조금 서운한 게 있다면은, 아, 희소가치가 떨어지네. 그것뿐이죠. 열 명 갈 거 백 명 가면 희소가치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기독교만 가는 게 아니라 다 간다면 약간 손해보는 듯하고 나 하기도 하고, 나는 교회에서 헌금도 많이 내고 했는데, 근데 그런 생각은 좀 든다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얘기가 뭐냐 하면, 부처님도 구원받는데 부처님 스스로 해탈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부처님이 너무나 훌륭하니까 아, 참 그 뜻이 가상해서 부처님을 예수의 보혈로 부처님의 죄를 씻어주셔서 구원에 합류시켜 주신다, 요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사람들하고 모였을 때 요 뒷얘기는 안 합니다. 기독교인이 자기 교회 사람들이 있을 땐 뒷얘기를 강조해서 해요. 이게 포용주의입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포용주의가 뒷얘기까지 하는 게 포용주의라는 거죠.
네. 네네.
오케이.
예.
그럼 다원주의는요?
그게 이제 포용주의고, 예, 다, 포용주의 또 하고 싶은데 좋습니다. 거기까지.
다원주의는 뭐냐 하면 포용주의야말로 진짜 간사한 짓이다. 간사한 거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겁니다. 기독교가 끝까지 무슨 짓을 쓰든지 다른 걸 다 상대화시키고 자기 혼자 절대성을 가지려고 하는데 그거는 엄청난 왜곡이다. 그러지 말고 진실을 보자. 예. 기독교는 여러 종교 중에 하나일 뿐이고 가장 위대한 종교도 아니다. 예. 특색이 각각 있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성이나 초월성으로 말하면은 오히려 불교보다 못하지만 아주 강력한 현실 개혁성을 특징으로 갖고 있는 여러 종교 중에 하나일 뿐이다. 기독교를 철저하게 상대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딴 종교인들 가서 전도하려고 하지 말아. 그거는 문화침략이야. 문화침략입니다. 그거는 문화침략하지 말고 안 믿는 사람이라든가 정말 우리의 복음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전해. 그것도 강요하지 말고. 그래서 자기를 철저하게 상대화시키는 게 다원주의입니다.